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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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본격적인 뉴스 브리핑 전에 만납니다. 뉴스 전 빅커뮤니케이션 전민기 팀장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민기입니다.
이 아침에 어, 천안 병천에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네.
일삼일삼 끝번호 쓰시는 분인데 오늘도 변함없이 버스 안에서 손님들과 함께합니다. 순대의 고장 천안 병천에서 운행합니다.
아.
천안에서 정낙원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오늘이 발렌타인데이인데요.
네네.
어, 순대를 선물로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색깔은 비슷하네요. 예. 병천 맛있어요. 제가 대전이라 가까워가지고.
아, 병천 순대 맛있죠? 예.
예.
아, 그리고 아, 이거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 줘야 된다라는 이건 고정관념을 좀 깨줘야 됩니다.
<laughs> 순대를 준다는 건 좀 무리가 있지 않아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칠구삼이 님, 좋은 아침이에요. 손흥민 골, 골, 골. 좋은 아침에 좋은 소식에 거기에 더불어 좋은 권유부까지 good입니다. 아, 지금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나요?
어, 그 제가 아까 전반 끝날 때까지는 영 대 영이었는데, 예, 확인해봐야겠네요.
그러니까 후반이 조금 전에 시작했을 텐데 예, 저희가 확인하고 다시 한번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미내림님은 얼른 따뜻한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출근하기 힘들어요 하셨는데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단 덜 추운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아침마다의 이 힘듦이 있죠.
예.
하지만 이 힘듦을 저희 고뉴브와 함께 아, 상쾌하게 시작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호, 이렇게 제가 따뜻하게 입김 좀 불어드리겠습니다.
아, 손흥민 선수가 후반 이 분에 선제골을 넣었네요. 아, 지금 토트넘하고 도르트문트하고 예, 유럽 챔피언스리그 진행이 중인데 양봉업자라는 손흥민 선수의 별명이 있죠.
대단합니다, 진짜. 네. 맞아요.
유니폼이 노란색 옷을 입은 팀하고 붙었을 때 유독 잘해요.
그 도르트문트하고 오늘이 그럼 열한 번째 경기인데 아홉 골 넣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노란색 옷 입은 팀들을 이제 벌꿀, 꿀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손흥민 선수를 양봉업자라는 별명으로 부르기도 하는데 역시 오늘도 해냈군요.
네. 아, 맞아요.
손흥민 선수 대단합니다. 자, 신문 헤드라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오일팔 망언 관련 헤드라인이고요. 거기에 일월 실업자 관련 소식 그리고 최근 이슈들 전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어, 관련된 자유한국당의 망언 계속 일파만파입니다.
네.
어, 민주화운동 단체의 회원들이 지금 한국당 지도부를 만났어요, 어제.
네, 그렇죠.
예, 이 관련해서 어, 뉴스들이 많은데 신문 한번 살펴볼까요?
예, 이 광주 시민단체 대표들이 어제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과 면담했고요. 김진태, 이종례, 김순례 의원의 출당과 의원직 제명, 그리고 오일팔 북한군 개입설 입장 표명 같은 여섯 개 항을 공식 요구했습니다. 김 비대위원장은 이 자리에서 답할 사안이 아니다라면서 일단 즉답은 피했고요.
네.
지도부가 모르는 상태에서 토론회가 있었고 나 자신도 깜짝 놀랐다. 다시 한번 사과한다라고 머리를 숙였습니다.
음.
자유한국당 내부에서도 지금 의견이 엇갈리면서 굉장한 내용 겪고 있잖아요. 사태는 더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러다 보니까 결국 오일팔에 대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과거 진상조사를 세 차례 했는데 핵심 진실을 철저히 밝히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조사위의 역할이 막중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상규명조사위원회에 어, 위원들을 지금 추천을 해야 되는데 그마저도 굉장히 시간을 끌다가 자유한국당이 추천했는데 또 부적절한 인사들이 또 추천이 됐고 어, 지금 재추천하라니까 또 그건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랬죠. 맞습니다. 예.
어제 이거 그 오일팔 단체들과의 면담이 있기까지 그 과정도 굉장히 예, 시끄럽고 힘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힘들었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진짜 철저하게 저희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겨레는 헤드라인 이렇게 뽑았습니다. 오일팔 집요한 왜곡, 오직 진실만이 끝낼 수 있다. 경향신문은 오월 단체 즉각 출당 답하라. 김병준 지금 답 못해. 이런 헤드라인 뽑았네요.
조선일보 보니까 일면에 사진이 실렸는데 뭔가 하고 한참을 봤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줄을 서 있는 사진이에요.
음흠.
그러니까 헤드라인은 뭐냐면 회사 갔다 올게 집을 나선 아빠는 이 줄에 섰다 한데요. 신문이 설명하는 이 줄은 서울 마포구 고용복지플러스센터 실업급여 관련 교육 받기 위해서 실직자들 한 이백여 명이 줄이 서 있는 사진입니다.
네.
어, 일면 사진으로 실었고요. 중앙일보는 관련해서 헤드라인 이렇게 달았습니다. 일월 실업자 백이십이만 명, 십구 년 만에 최악 성적입니다. 통계청 조사 소식을 좀 더 풀어드리면 일월 실업자 수가 백이십이만 명을 기록했고요. 십구 년 만에 최악의 성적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실업률도 사 점 오 퍼센트인데 구 년 만에 가장 나쁜 기록이라는 것이고요. 취업 증가도 이만 명에 못 미쳤고 두 신문사는 제조업 침체하고 최저임금을 원인으로 지목했고 정부는 노인 구직이 늘어서 실업이 늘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홍남기 부총리도 아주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하면서 대책 마련에 나선다라는 목소리를 냈었는데 조선일보의 이 헤드라인 회사 갔다 올게 집을 나선 아빠는 이 줄에 섰다. 굉장히 감성적인데 뭔가 느낌이 어, 한쪽으로 너무 몰고 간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맞습니다. 음.
채용 소식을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일보 기사를 볼게요.
현대기아차 필요할 때마다 직원 뽑는다라고 정했습니다. 이 올해부터 대졸 신입사원의 정기공채를 폐지하고 필요할 때마다 수시로 인력을 뽑기로 한 겁니다.
음,
십 대 그룹 주요 계열사 가운데는 처음이고 향후 국내 기업 채용의 어떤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신호탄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주요 대기업들이 정기공채 한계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수천 명을 한꺼번에 뽑잖아요.
그렇죠.
그러고서 이제 계열사에 배치하는 방식이 사실 이 사람들의 어떤 능력을 파악하기에도 시간이 좀 부족하고 그리고 빠르게 변하는 경영 환경에 대응하는 그거를 이제 애자일 경영이라고 합니다.
음.
영어로 이제 민첩한이라는 뜻인데 이 시대와 맞지 않는다는 거죠.
음흠. 네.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엔 일자리 숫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몇 명 뽑았다, 몇 명 뽑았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어.
이제 일 년 통계 냈을 때 일자리가 지금보다 늘어날지 줄어들지 여기에 따라서 아마 어, 채용을 준비하는 분들의 이야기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음흠. 그렇습니다. 한국일보도 볼까요?
트럼프 전화 몇 통에 오억 불 방위비 추가 인상 압박이라는 헤드라인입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의 또 발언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이 분담금을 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육백이십칠억 원 더 내기로 합의를 했고 앞으로 몇 년에 걸쳐 더 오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일 년간 적용될 새로운 협정에 양국이 지금 가서명한 지 이틀밖에 안 돼서 나온 말이고요. 다음 협정에선 한국이 돈을 더 낼 것이다. 선수를 친 거죠. 우린 합의한 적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런 돌발 행동들이 그 이 방위비 분담 얘기할 때마다 그 기한을 일 년으로 잡았기 때문에 어 얘기가 됐지만 그러자마자 바로 또 내년 걸 준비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트럼프가 선수를 친 거예요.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또 본인 자화자찬을 했는데 그쵸.
자기 자랑은 또 일 등이니까요. 어.
한국이 분담금을 그동안도 더 낼 수 있었는데 미국이 이걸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못 받은 것이고 나는 이거 전화 몇 통으로 한국 부담금을 지금 두 배나 올렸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팩트 체크 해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오억 달러 올렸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번에 십억 달러잖아요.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좀 안 되는 건데 작년 분담금 저희가 팔억 오천만 달러를 냈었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특유의 어떤 과장 화법이고 또 내년 협상을 위한 계산이 깔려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관련 뉴스들도 잠시 뒤에 좀 더 짚어보도록 하고 어, 신문 헤드라인 봤고요. 인터넷 뉴스 토픽 보는데 첫 번째 토픽은 어떤 건가요?
이 씰리 침대인데 또다시 라돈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난해 라돈 침대 사태 불러왔던 대진 침대에 이어서 씰리 침대에서도 기준치 이상의 라돈이 검출됐거든요. 여기는 좀 또 고가의 그 매트리스 파는 곳입니다.
음.
지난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이천십육 년 십일월까지 만들어서 판매한 제품 가운데 여섯 개 모델. 해당 모델 소개해드리면 마제스티 디럭스, 바이올렛, 벨로체, 시그너스, 페가수스, 하스피탈러티, 유로탑. 뭐 이름은 어려운데 구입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그러게요.
모두 삼백오십칠 개가 판매가 됐고요.
네.
지금 라돈 방출 원인 물질이 모나자이크인데 이것이 들어간 회색 메모리 폼이 사용이 됐고 만약에 매일 열 시간씩 사용했을 때 방사선 노출량이 기준치의 최대 네 배에 달하는 것으로 지금 나타났습니다.
음.
일단 해당 제품에 대해서 업체 측은 자발적 리콜 시행하고 있고 수거 명령이 내려진 여섯 개 모델 외에도 같은 기간에 메모리폼 사용한 제품들을 모두 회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잊을만 하면 계속 터져 나오는데 대진 침대 사태도 지금 어떻게 됐는지 저는 그 이후에는 모르겠거든요. 좀 철저히 좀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예. 이 고가의 매트리스라서 더, 어, 좀 그렇군요. 자, 다음 토픽 보겠습니다. 어, 구십 대 운전자.
예. 그러니까 어제 저녁 아흔여섯 살 어르신이 차를 몰다가 길 가던 여성을 치어 숨지게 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면 건물 사이로 우회전하던 에스유브이 차량이 뭔가 툭 부딪힌 것 같다가 살짝 뒤로 밀리더니 갑자기 빠른 속도로 후진해서 내려가거든요.
네.
근데 여기 안타깝게도 퇴근 후 집으로 가던 서른 살 여성이 차량하고 담벼락에 끼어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올해 아흔여섯 살인 운전자가 지난해 운전 적성 검사를 받았고 문제없이 통과했는데 사고를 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문제 제기가 계속 나왔어요. 우리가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다 보니까 최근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 뭐 아무래도 이분들을 뭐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시력이 조금 떨어지고 반응 속도가 좀 상대적으로 늦기 때문에 이런 위험성에 노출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고령화 사회에서 우리가 좀 앞으로 풀어야 될 숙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중폭의 개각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에 박영선, 우상호 이 두 사람의 이름이 계속 거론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삼월 초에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문 대통령이 삼월 첫 주에 개각하겠다 여권 관계자는 얘기했고 삼선의 우상호 의원과 사선의 박영선 의원이 입각 가능성이 크다라고 밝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이번 개각에서 민주당 출신 장관 일곱 명 가운데 유은혜 교육부총리하고 진선미 여성부 장관 말고는 다 국회로 돌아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번 청와대 개각에 어떤 이름들이 올라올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음흠. 자, 그리고 어, 국회의원 이름이 하나 더 등장을 하는데 성추행 의혹이에요.
네, 아직 밝혀진 건 아니고요.
그렇죠.
일단 성추행한 혐의로 더불어민주당 김중우, 김정우 의원이 지금 피소됐습니다. 어, 지난 일 일에 함께 과거 직장 동료였던 여성과 영화를 봤는데 이 여성은 여기서 손을 강제로 잡았고 본인의 허벅지를 만졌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극장 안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여성의 주장인 것이죠.
그렇죠.
예.
예, 김정우 의원은 이렇게 우연히 손을 움직이다가 손이 이제 부딪힌 거고 여기에 대해서 사과를 했고 상대방도 알겠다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이제 와서 이 사건이 다시 터지게 됐다.
음흠.
억울하다는 입장하면서 맞고소하겠다 이야기했습니다.
그 굉장히 여러 차례 협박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또 주장하고 있어요.
맞아요. 예.
이 관련된 부분은 계속해서 따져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지금까지 빅커뮤니케이션 전민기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